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톨이 이렇게 분장을 했다는 건 뭐 거의 여러분들 오늘 뭘 하든 상관없죠?
왜 이거 안 써요? 이거 써야지. 네. 오늘 그냥 공룡이랑 놀아요. 네.
네네네네네네. 오늘은 SNS에서 좀 이슈가 되었던 계란마요 비빔면입니다. 한창 페이스북.
어디서 그렇게 유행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예상치도 못했던 조합인데 엄청 맛있다고.
아, 진짜?
상상이 안 가는 맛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거를 거대로 만들어 볼 겁니다. 바로 가보시죠! 자, 저희가 재료를 또 이렇게 세팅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나 임무 분배를 해줄 텐데, 끓이는 거 김인턴이 해주시고 흰자와 노른자를 좀 구분을 해야 돼요, 계란에. 그래서 꿀사원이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아주 막장을 보겠네요. 자, 그러면 시작! 응? 에?
이거 맞죠?
에?
어?
됐다, 됐다, 됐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리 그러면서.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해냈어. 오, 쉬운데? 완벽하게 분리했어요.
안심한 두 청년. <laughs> 이제 라면을 까기 시작한다. 그걸로 하는 거 한번 해봐요.
아, 페트병?
페트병?
네. 그냥 여기에 까봐요.
오케이, 오케이.
어?
<laughs> 예상치 못한.
어?
여기다 해도 돼요?
그래, 여기다 하면 되지.
그래. 오.
야, 들어야 돼. 위로 치켜 올려야 돼. 오!
이거 새로운 웃음인데? 이거 어떻게 하지?
아카카카카. 아, 흰자도 있잖아요. 흰자 덜어요.
이게 이상하다. <laughs> 아유, 웃겨라. 넣겠습니다, 10개. 자, 라면에서 제일 맛있는 거 부스러기 먹을 수 있는 찬스 드릴게요. 공룡.
공룡 모이.
아, 이걸 그렇게 먹으면 안 되지.
아, 그러니까.
공룡답게 먹어야죠.
저 그렇게 먹으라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먹어야죠.
이거지, 이거지.
나는 맛 없을 것 같아.
그래?
저는 비빔면을 정말 좋아해서 네, 본연의 맛이 좋아요.
그 비빔면 고유의 그거.
팔도 비빔면은 그리고 면이 얇기 때문에 다 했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저희가 면도 끓었으니까 다시 한번 세팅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냉.
자, 여기서부터는 뭐 별다른 조리가 필요 없고요. 일단은 다 섞으면 돼요. 면을 붓고, 오케이.
오.
요게 좀 짠 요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건 6스푼.
하나.
자리를 잘 잡아주세요.
둘,
둘, 넷.
오케이.
일단 이만큼 넣고 만약에 싱거우면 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투하
마요네즈 뿌릴게요. 스톱해줘요.
스톱.
더, 더, 더. 더 넣어요, 그냥.
아이, 여보, 이씨!
비벼요!
그러면은 어쨌든 손맛이니까.
아, 그래요?
네.
진짜 맛있게 비벼야 돼요.
네, 그럼요.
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짤 것 같기는 한데.
아니, 면이 많잖아.
미운이요?
미운.
<laughs>
우리 집에는 미운이.
아이.
그죠? 미운은 아주 잔치 음식이디요. <laughs> 무슨 맛일까?
색깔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와, 계란 마요 비빔면. 네.
아, 이거 엄두가 안 난다, 먹기.
근데 좀 느끼할 것 같아, 진짜로.
그럼 톨부터.
느끼할 것 같으니까 톨부터.
아니, 너무 맛있어 보여서 톨부터.
응? 무슨 맛이지? 한번 드셔봐요.
그냥 비빔면보다 확실히 좀 꾸덕한 느낌이랄까?
아, 꾸덕한 느낌이에요.
그지? 그 마요네즈가 들어가서 괜찮네. 되게 부드러운 비빔면이 됐어요. 기존의 팔도 비빔면은 20대 새내기 같았어. 지금은 약간 20대 후반의 어떤 원숙미가 느껴진달까?
저는 근데 이게 솔직히 뭐 맛없는 건 아닌데 그렇게 막 완전 히트칠 정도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이게 10인분으로 해서 그렇지 뭐 1인분으로 개인이 이렇게 해 먹으면 뭐 적당히 간도 맞춰지면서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1인분만 해보신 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땠는지.
되게 고소하긴 고소하다, 확실히. 계란 노른자가 들어가서 그런가. 그렇다고 그렇게 느끼하지도 않아요.
응.
다 먹으려면 뭐 좀 사이드가 필요할 것 같은데 뭐 김치나 뭐 그런 거 없나요?
온다 온다 온다.
김 PD한테 물어봤는데 <laughs> 이게 뭐야?
파김치.
파김치네요.
아,
저 파김치 좋아해요.
근데 이거 누가 봐도 이 모양 그대로 포장지네요. <laughs> 이 모양.
방금 꺼냈어.
아, 파김치랑 먹으면 맛있겠다. 근데 파김치 평소에 안 좋아하시죠?
네.
네, 딱 봐도
오?
어떻게 알았어?
안 좋아해요.
왜 안 좋아해요?
이 사람이 좋아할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
건강한 맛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이건 진짜 짜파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 파김치 맛있다.
확실히 라면류는 이런 거 김치랑 먹어야 돼.
김치랑 먹어야 돼.
맛있죠?
맛있네. 아, 이게 계속 배부르긴 하네, 이거 참.
아, 드세요.
그럼 뭐 게임이라도 한번 해서 먹어보게 할까요? 당연하지 게임 한번 합시다.
아,
당연하지. 요즘 분들 아시나요?
당연하지는
지는 사람 바로 이거 한 입 먹는 겁니다.
그렇게 많이요?
아, 그럼요.
이게 한 입이야?
벌칙인디요. 톨부터 공격해봐요.
뭐 생각나는 거 있어?
너라 해도 돼요?
왜?
아, 다 반말입니다. 여기는 무조건 다 반말이에요.
아, 다 해도 상관없어요.
너 사실 불교지?
아하하.
괜찮아. 회개기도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당연하지. 너 요즘도 범 자꾸 생각나지?
바로 아니라 해도 돼요?
그럼 먹는 거야.
이거 먹는 거예요.
그럼 먹는 거야.
먹는 거예요.
아,
5, 4, 3,
깨우고 뭐가 있어? 4, 3,
당연!
2.
1, 됐어요!
아!
아, 당연하지. 진짜 못하네. 자, 그럼 저랑 큐랑 한번 해봅시다.
네네.
당연하지 게임은 나를 내려놓아야 돼요.
그럼요.
한번 먼저 질문해보세요.
일단 1단계로 가겠습니다.
네.
톨과 범의 관계를 질투하니?
당연하지.
여러분! 여러분!
너가 지금 카메라를 보고 말한 그 여러분들 사실 가짠지?
예, 여러분, 여러분. <laughs> 아닌 거 아시죠?
구독자분들이
당연하지? 오케이!
여러분 공격하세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을 물어보고!
오케이, 그러면은 혹시 아직도 아련하니? 아니, 뭐가 아련할지 모르니까 사실.
그렇죠. 당연하지. 저 그때 내 얼간이 너무 아련해요.
아, 알았어.
너 아직 배드민턴 치니?
먹겠습니다.
아, 누구를 위한 싸움인가?
아이, 누구를 위한 게임인가.
일단 다시 제 위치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달려봅시다.
네. 자, 어쨌든 게임으로 약간 소진을 했으니까 스퍼트 내서 먹어봅시다.
하, 정신이 혼미해졌어요.
더세요. 자, 또 이렇게 10인분의 비빔면을 또 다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정리하고 엔딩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또 이렇게 계란마요비빔면 이렇게 먹어봤는데 확실히 조금 SNS상에서 왜 유행이 되었는지 좀 알 것 같은 레시피였습니다.
확실히 비빔면은 딱 2인분까지야.
네, 2인분까지
훨씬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부드러운 비빔면을 즐기고 싶다면 이걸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오늘 또 거대 요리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거대 요리에 대한 아이디어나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들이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큐드파이터였고요. 그럼 안녕!
아니야.
배불러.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라고. <laughs>